나랑 평상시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되지. 뭐 간단하게 그냥 맞아요. 뭐 직설적으로 물어보는데 뭐 질문 하나를 하는데 뭐 어디 어디까지 갔다 오는 거예요?
One, two,
반대리는 데까지 가서
아니, 이거 그래도 흐름을 조금 이렇게 살짝 슥 하고 오게 그
three, four.
누가 사람들한테 흐름을, 어, 사람들한테 흐름을 얘기해 주려고
주제 하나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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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 스스로가 한번 이렇게 좀 슥 해보게. <laughs> 슥 해보게. 슥 해보게. 주제, 하- 주제 하나만.
구현을 하든지 그러면 배웠는데. 오늘 궁금한 거 오늘 천직상담가 케이트 리입니다. 오늘 또 모처럼 제리님이 샤방샤방에서 나오셨어요. 그 궁금한 게 있으- 있으시다면서요? 물어보세요. 뭐 내가 일부러 물어보라고 한 것 같지만 뭐 그러거나 저러나. <laughs> 네.
그러나 저러나 짜, 짜고 치는 거나 아니나.
네, 근데 조금만 짰지만 결국은 본인이 이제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.
음.
뭐 물어보실 거예요? 뭐 물어보세요.
그 지금 케이트님이 하고 계시는 일이 천직 찾아주고 뭐 그런 그 사람들의 특이점을 발견해줘서.
음. 음. 천직 전략.
그렇죠. 그거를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.
음. 네.
음. 그럼 그걸 알았어요.
네.
알았고 뭐 공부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보는데 그 그걸로 어 결국에는 이게 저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뭔가 도움이 돼야 되잖아요. 어쨌든 이런저런 뭐 뭐라 그래야 되지?
그럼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<laughs> 요가 뭐예요?
그래서 결론은 그래서 결론은 이런 특이점을 발견했는데 이걸로 돈벌이가 될 수 있을까요?
뭐 이렇게 질문이 길어요. 어. 음. 음. 아이, 그 말이라고. 그럼요. 돈벌이 되죠.
음,
근데 제 영상을 앞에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미 특이점으로 했을 때 자기 그 특이점으로 돈을 벌어보신 적도 있고 그걸 업으로 삼으신 분도 계셔요.
네.
근데 이제 만약에 어, 저처럼 아니면 제리처럼 늦게 알았다. 내 특이점으로 해서 이거를 직업으로 이렇게 뭐 제리는 아직 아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직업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인데 돈벌이가 되냐?
음, 음, 음,
당연히 되죠. 그런데 시간이 좀 걸리고 중요한 거는 좀 덜 힘들죠.
음,
돈벌이로 되는 게. 당연히 되죠. 음.
음, 덜 힘들다.
돈벌이 안 될 건데 못 한다 특이점 찾노 그러면.
아, 그 궁극적인 목표가 돈벌이에요. <laughs> 특이점이.
아, 그건 아니지. 아, 이 사람이 <laughs> 뭐 날 돈벌레로 하고 <laughs> 그건 아닌데.
아니, 금방 약간 뉘앙스가 그런 쪽이어가지고.
아, 그랬나? 아, 아니, 근데 특이점이라는 건 그 나의 그 singularity는 솔직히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쉽게 말하면 이 하늘에서 너가 돈을 벌어먹고 살 수 있게끔 만들어준 수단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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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응? 그게 그러면 그렇게 말하면 제일 간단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세상에서 지구에서 살 때 뭘 해먹고 살아야 되잖아, 우리가, 내가.
음.
그랬을 때 그 특이점으로 하면은 굶어 죽지 않겠다.
네.
이런 거. 뭐 기본적으로 말하면. 그런데 이제 그거를 얘기를 들면은 우리가 그걸 모르고 그냥 세월 따라서 교육 따라서 그다음에 세상에서 돈을 잘 번다.
음,
그러면 안정적인 직업이다. 그걸로 갔지. 내 특이점에 대한 관심을 안 가졌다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당연히 특이점으로 해서 직업을 가지면 당연히 돈을 벌죠. 근데 돈 버는 그게 좀 쉽다는 거지. 즐겁다는 거지.
음, 그러면 조금 디테일하게 조금 가자면, 그냥 그 특이점을 몰랐을 때 업이랑 그 업으로 그냥 돈벌이를 했을 때와 이제 좀 늦게나마 아니면 뭐 일찍이라도 그, 그 특이점을 알았을 때의 그 그런 돈과 연결될 수 있는 그걸 좀 비교해서 말씀해 주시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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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 비교하면 전, 저는 저를 얘기할게요. 제가, 내가 이게 천직 상담을 하고 어떤 사람을 딱 봤을 때 그 사람이, 아, 너는 이런 특이점이 있어서 이런 직업을 하시면 되게 잘할 거예요.
음,
이게 내 업이란 말이에요, 지금. 그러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또 공부도 하고 해가지고 이제 컨설턴트를 하는데, 예전에 이제 제가 했던 일들이 있잖아요.
네네네. 음,
지금 말하면 뭐 동시통역을 한다든지, 아니면 그전엔 집감정사를 했다든가, 뭐 이런 거를 했어요.
음, 네,
그거를 하면서도 돈을 벌잖아, 지금. 음, 돈을 벌면 노동이라고 느껴져요, 그게.
그렇죠.
아, 이건 내가 일을 한다.
음,
그러니까 노동이라는 느낌이 든다고 내가. 아, 이거는 일을 하고 서류를 하고, 하- 그러니까 여기가 뭉쳐.
음,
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컴퓨터 일을 하고 하면 여기가 뭉쳐.
네.
근데 똑같이 내가 상담을 받잖아? 천직 상담을 하- 해가지고 컨설턴트를 하면 전혀 여기에 뭉침이 없어요.
음,
그러니까는 똑같은 거를 했을 때, 어, 뭐라 그래야 되나?
음,
돈을 좀 쉽게 버는 느낌이 들어. 그리고 내가 한번 어떤 세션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어, 이런 게 있구나.
음,
어, 되게 재밌다. 그러니까 그게 공부라는 느낌이 들, 든다는 거지. 예를 들면 내가 직감정을 했었을 때는 한 케이스를 끝나면 아, 다 됐다.
음,
아우, 지겹다. 빨리 끝내야겠다.
음,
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지금 내가 그 컨설턴트를 하는 걸 보면 이건 어떤 걸까?
음.
어, 어, 재밌는데? 그러면 이런 것도 있구나 하면서 꼭 공부하면서 내가 뭔가 이렇게 발견해 가면서 돈까지 얻은 느낌. 그렇게 들죠.
음, 굳이 그러면 해석을 하자면 이렇게 앞전 거는 그냥 해야 해야만 되는 일, 그 뒤에 거는 하고 싶은 일, 뭐 그렇게 음, 볼 수도
음, 음. 해야만 하니까. 음. 음, 하고 싶으면서 돈을 벌고, 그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, 앞전에 내가 집감정사 같은 걸 했었을 때는, 이제 의무 교육 같은 게 있잖아요.
있고.
내가 할 때 이제 또 계속 교육을 해야 된단 말이야. 필수 교육을.
음,
그러면 그거를 하기 싫어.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하게, 뭐 이렇게 소가 뭐 끌려가듯이, 아, 귀찮다, 하기 싫다, 씨.
음,
그러면서 이렇게 해. 이런 거 누가 어느, 어느 놈이 이걸 만들어 놔가지고 사람 이렇게 귀찮게 하네.
음, 음,
이런 생각이 들어.
그렇죠.
근데 이 두 번째 그 내가 천직 상담으로 하는 걸 땐 교육을 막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도 누가 하라고 그런 거 아니잖아, 사실 나한테.
네네. 그, 음,
근데 내가 일을 하다 보면 어 이런 게 부족한 것 같으니까 좀 할까 하면서 더 배우고 싶은 생각이 막 들지, 자발적으로.
음, 어, 그, 그거는 지금 하신 말씀은 제가 지금 현재 느끼고 있는 거긴 한데, 이거 홈페이지 지금 보고 있는 것도 그냥 편하네요.
음. 공감하잖아요. 음. 음. 이게 막 뭔가를 누가 막 해야 되고 이런 것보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죠. 근데 그거를 직업으로 해서 내가 돈을 벌고 하는 그 부분에선 약간 기술력도 필요하고 좀 마음가짐을 좀 다르게 할 필요도 있는 거지.
음, 음,
그러니까 예를 들면 많은 부분들이 자기 특이점을 갖다가 남들도 다 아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한다고. 이 남들이 다 아는 걸 내가 이걸 갖다 돈을 받아?
맞아요.
이렇게 생각한다고. 대부분이. 음, 제리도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그랬어요.
네, 저도 그래요.
초창기에 뭐 이런 걸 갖고 돈을 받아 이랬는데 알고 봤더니 다른 뭐 컨설턴트 하시는 분들이 아니 뭐 그런 걸 갖고 돈을 받더라고.
네. 음, 그렇더라고요.
그러니까 세상을 몰랐던 거죠. 뭐 그런 거 해보니까 다 내가 할 수.
음, 음.
그러니까는 우리가 나의 특이점이라는 거를 몰랐, 그냥 남들이 다 아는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지. 근데 아니라는 거지. 그거를 패키지화 해야죠.
음.
음.
또 그렇고 또 이제 그런 거를 암암리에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서로 서로 그런 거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다는 걸 알았어요.
아, 본인의 그 저거 특이점을?
네네네.
그럼요, 그럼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발견해서 상품을 만드는 거, 사람들이, 그러니까 예를 들면, 사람들이 이렇게 라면을 먹다가, 아, 좀 빨리 먹고 좀 저거 한 라면 없을까?
음, 네.
그 라면 회사들이 그런 거에 수요를 맞춰서 그런 상품을 만들어 놓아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, 사실.
음, 음, 그,
그러니까 내 특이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봐서 나의 특이점으로 내가 특이점이 있어. 근데 사람들이 요구하는 게 뭘까?
음,
그럼 내 특이점에서 사람들이 요구하는 걸 요 부분은 해줄 수 있을까? 이렇게 관찰을 해야 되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그 부분을 참 잘 얘기해 주는 게 유튜버 중에 두류 앤드류?
음, 음.
두류, 드로우 앤드류, 어, 드로우 앤드류라는 분이 그 부분을 참 잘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아.
드로앤드류. 네. 음, 음, 맞아.
음, 그래서 저도, 어, 그러니까 그 부, 그분은 내 특이점이 있으면 그걸 어떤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내가는지 그거를 남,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해요. 나도 좋아야 되지만 사실은 만들어 놓고 대중이 뭘 좋아하는지를 봐야 된다고.
음, 음, 맞아요.
음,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.
그렇죠.
그러니까 내 특이점이 있어. 그 특이점이란 거는 되게 브로드, 이렇게 넓단 말이에요.
음,
그 중에서 사람들이 호응이 좋은 거를 딱 잡아서 그쪽으로 내가 교육을 한다든지 그쪽으로 전문성을 살려서 하게 되면 그게 이제 먹힌다는 거죠.
음, 음,
저도 그렇게 한 거예요. 저도 이 제 특이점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전생도 보이고 뭐, 뭐 이것도 보이잖아. 그 중에 내가 하나를 딱 잡은 거지.
음,
그래서 거기다가 공부까지 해가지고 이제 컨설턴트를 하는 거죠.
음. 알겠습니다.
그래서 돈을 잘 번다고요?
저요? 이제 벌어야죠.
음, 돈을 벌고 싶다고?
벌어봐야죠. 네.
그러니까 돈을 벌고, 벌 수 있어요. 당연히 벌어요. 근데 이제 다른 게 노동이냐, 아니냐. 그 양은 왜 안 물어봐요? 근데 돈에 그렇게 크게 저기가 없으신가 보다, 무력이. 돈 많이 벌어요? 부자 돼요? 이런 얘기를 왜 안 해요?
어, 제가 아직 그 부자까지 제 특이점과 연결하기엔 너무 버거웠고, 아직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고, 그렇긴 한데, 그러면, 자, 물어봅시다.
겸손하네. 음. 음. 부자 안 되고 싶어?
말 나온 김에. 말 나온 김에 물어봅시다.
음. 네.
그러면 그 특이점으로.
음.
오늘 그냥 일반 그 사회가 원하는 사회적으로 이제 그 뭐지?
음.
제가 그냥 그 그냥 그냥 돈벌이를 하고 있는 응, 제 특이점과는 상관없이 그냥 하고 있는 그런 돈벌이와 그 다음에 제가 특이점을 발견하고 나 이거 진짜 잘해볼래 해가지고 막 공부도 하고 막 이렇게 발전을 시키죠.
기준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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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응, 능력을 좀 올리죠. 그래가지고 돈벌이를 했을 때 그 부자와 가까워질 수 있나요?
음. 그렇죠. 난 그렇다고 봐요.
부자.
예. 그러니까 그 부자라는 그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겠죠. 그러니까 기- 부자라는 부자라는 기준을 갖다가 뭐 비교를 갖다가 또 이제 막 빌 게이츠랑 비교를 하고 제프랑 막 비교를 해보면 뭐 부자 되는 게 어렵겠지.
음,
그런데 이제 부자라는 그 기준을 자기 기준에 봤을 때 이 정도면 나는 괜찮아. 내가 생각하는 건 나는 이 정도면 괜찮아 하는 그런 그릇들이 있잖아요. 그런 그릇에는 안 들 거라고 생각해. 근데 그 부자의 기준을 자꾸 남의 기준에 맞추게 되면 좀 이상한 거지. 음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내가 공부하고 싶은 거 공부하고, 뭐 우리 아이들 아, 교육하는데 그냥 교육하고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남한테 꿇어다니지 않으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.
음,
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필요가 있는데 다른 사람한테 가서 나 돈 좀 빌려줘 이렇게 하지 않아야 되는 정도면 되면 나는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나는 아직도 내가 부- 지금부터 난 부자라고 생각하거든, 솔직히.
음,
음, 그러니까 나는 기준이, 그러니까 자기 기준에 따라서 그거를 이렇게 잡는 거는 분명히 다 요- 욕구는 충족이 된다.
음.
특이점으로. 그거는 백 퍼센트다 이렇게 말, 말하고 싶어요. 솔직히.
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부자는 그런 그냥 고부자가 아니잖아요.
음. 게 아니지. 음. 뭐 건물을 지어야 되고 뭐를 지어야 되고 이렇게 하면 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나의 부자의 개념과 또 다른 사람의 부자의 개념이 좀 다른다는 거죠.
말 그대로. 음,
예를 들면 저는 지금 이런 걸 하지만 다른 분들 중에 특이점은 그 사업가의 기질을 가지신 분들이 계셔요. 그럼 그분들이 생각하는 부자의 개념은 나하고 다르지. 응. 그러니까 생활 수준도 다르고 다 달라요. 어, 그분들이 그러면 자기 특이점을 하면 그렇게 부자가 되냐? 돼요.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알아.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하면 나 욕심 부리는 건데 하고 알아. 본인 스스로들이.
음.
음,
그러면 이 직장 생활에는 어차피 그 그런 페이가 정해져 있으니까 어 지금 이런 한국 사회를 좀 이렇게 그냥 예를 들자면 그냥 그 한계가 있잖아요.
음, 음,
아무래도 될 만한 거는?
그, 그거는 뭐 미국, 미국, 한국 다 상관없이 다 공통적인 거죠.
음, 음,
직장 생활도 뭐 어느 직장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, 그러니까 뭐 백만 원 받는 직장이 있고, 그다음에 뭐 천만 원 받는 직장이 있는 건데, 그러니까는 그것도 특이점으로 내가 직장, 내 특이점을 해서 직장 생활을 한, 한 직장이다.
음, 음, 음,
음.
음,
그러면 거기서 이제 그 대우를 받고 뭘 하겠지. 그런데 내 특이점 중에 그런 분들이 있어. 작은 돈을 갖다가 잘 부풀리시는 분이 있어.
음,
재테크 같은 거 잘하시는 분. 그래서 직장인데도 의외로 직장에서 받는 봉급보다 더 많은 그 부를 이렇게 많은 재물을 잘 하는 분이 있어요. 뭐 재테크를 한다든지 뭘 한다든지 요리조렇게 해서 잘하시는 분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이. 그러니까 꼭 직장인이라고 해서 어 나는 그냥 따박따박 공무원 받는 그런 사람인데 그러면 나는 어, 부자 못 돼요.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라는 거지. 그 사람이 특이점이라도 그 특이점을 가지고 그걸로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다는 거죠.
음, 음.
음.
음. 그러면 이제 직장 관계, 아니, 직장에서 그런 어, 돈벌이를 했을 때 그거를 내 특이점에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죠. 그죠?
아니지. 그게 아니라 특이점이 있는 일을 하게 되잖아.
음,
그러면 그게 직장으로 가든지 자기 개인으로 가든지 무슨 길을 가든지 예- 예를 들어서 내가 특이점이 컨설턴트야. 근데 내가 이제 나 혼자 지금 나와서 내가 하는 거잖아요, 지금.
음, 음,
근데 내가 만약에 어떤 컨설턴트 펌에 들어가서 일할 수도 있잖아. 그건 직장이잖아.
음.
그럼 그 직장에서 내가 내 특이점을 갖고 일을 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돈을 벌잖아. 그러면 그 돈을 내가 어, 막 허비하지 않는다고. 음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그 허비하지 않고 계속 돈은 원천은 나와.
음,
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좀 애매하다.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내 특이점이 그 사람의 특이점이 어 돈을 잘 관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. 돈을 잘 관리.
음,
그러니까는 그 절약의 모드에 이제 특이점이 있는 사람이 있고 성격이 있고 그런데 그 부분에서 그 아 이렇게 말하면 헷갈려. 헷갈리고 이렇게 말하자. 특이점으로 일을 하면 직장을 가든 사업을 하든 돈은 벌려요. 내가 일하는 만큼. 그런데 그 관리 능력이 있는 거야. 관리 능력.
음, 네.
응. 그러니까 내가 특이점을, 이거는 조금 다른 애매해요. 내가 돈을 벌었는데 내가 관리를 못한다 그러면 직장 아니라 사업을 해도 그건 관리 안 되는 거죠.
음,
근데 어떤 분들이 있냐면 특이점이 돈 관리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.
음,
쓰는 거에 특이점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. 진짜로.
음,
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맡겨야 돼, 다른 사람한테.
음, 음,
누구냐면 정말 돈을 잘 관리해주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맡겨야 돼.
음,
뭐 회계사라든지 친구한테 맡기라는 소리가 아니고 그러니까 회계사라든지 아니면 전문 뭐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라든지 그래서 좀 그리고 본인이 알아야 돼. 아, 나는 이런 거에 특이점이 없어서 막 쓰는 사람이구나. 그런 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게 더 맞는 소리겠다, 지금.
음.
그러니까 특이점으로 일을 하게 되면 돈은 온다. 거기는 이제 특이점에다가 내가 기술을 협력해가지고 전문가의 어떤 그 포지션이 되면 분명히 돈은 오는데 그 돈을 돈으로 다 부자가 되냐? 그러니까 거기에 밑에서 그 뒤에는 돈 관리 능력이 있다는 거지.
돈 관리의 능력.
그 뒤에는.
그럼 배워야죠. 그거는.
음, 자기가 못할 경우에 그 관리를 특이점으로 갖고 있는 사람한테 예,
음. 한테도 어 그걸 하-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누구한테 내 돈을 맡기는 게 조금 저거 하다 그러면 아무튼 인지를 하고 있으면 좋은 거지. 아, 나는 돈을 버는 것만 이렇게 돈을 내 특이점 중에 내가 돈을 모으는 게 없는 특이점이 있다. 그러면 그런 사람은 내가 인지를 하는 거잖아. 그럼 인지하면서부터 좀 달라진다는 거지. 아, 나는 참 돈을 못 모아. 그러면 돈 쓸 때 좀 내가 조심하게 한다고, 한다 수 있고. 그다음에 그 내가 특이점이 있으면 돈을 잘 벌 수 있으니까 궁극적으로는. 그러면 계속 그 원천이 오니까 그걸 갖고 내가 어떻게 관리하는가는 또 배울 수 있는 거죠.
음,
돈을 잘 관리하는 사람들에게 배우면 되지. 그런 특이점을 가진 분들한테.
음, 네네네네. 음, 네.
음, 다 됐죠? 음, 예, 예.
음,
그러면 아무튼 그래서 특이점으로 가면 그 기준의 문제인 것 같아, 이것도. 내, 내가 특이점인데도 자꾸 내 돈의 그 부자의 기준점을 자꾸 뭐 이재용하고 비교를 한다든지 뭐, 뭐 빌 게이츠하고 비교를 한다든지 아니면 정말로 무슨 집안에서 다 물려받은 막 그런 사람하고 비교를 하면 그렇게 하면은 자기는 부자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내 부자를 내 상황에 맞춰서 내한테 있는 거 내가 어떤 기준에 따르면 내가 부자인 거죠, 사실은. 근데 밥은 절대 안 굶는다.
음, 음,
음, 절대 안 굶는다.
음, 음. 알겠습니다.
그냥 다 되셨어요?
네.
근데 제리님은 무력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. 별로 그렇게 돈에 그렇게 저기 하시진 않으시다. 어쨌든 다음에 또 어, 궁금한 거 어떤 궁금할지도 모르겠다는 궁금한 거 있으면 <laughs> 찾아주세요.
찾아오겠습니다.
아, 우리 이제 라
네.
One, two, three, four.